김정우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올 시즌 8경기 나와서 8과 3분의 2이닝 소화했고요. 1승 1패 2세이브 3.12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야수에서 투수로 전향한 또 대표적인 선수 중에 한 명.
2구 타격 왼쪽 파울 지역에 떨어집니다. 방망이 끌려 나왔습니다. 스트라이크 2. 높게 떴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초구를 때렸습니다. 좌중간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옆으로 따라붙어서 처리를 해줍니다. 투아웃 하나 기록하고 있는 강민균 선수입니다. 2구 지금 방망이 감아 돌렸습니다. 3루 정면 길게 1루에 뿌리면서 이렇게 세 번째 아웃 카운트가 채워졌습니다. 김정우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와서 3자 원태로 9회 초를 정리했습니다. 김정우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올 시즌 7경기 나와서 7과 3분의 2이닝 소화했고요. 승 없이 1패 2세이브 3.52의 평균 자책.
팀에서 지금 마무리 부분을 맡고 있습니다.
예.
야수를 했다 투수로.
1번 타자 2구 변화구 타격 땅볼 3루수 길게 1루에 원아웃 4타수 무안타. 쪽 3루 쪽 바깥쪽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2. 변화구 퍼 올렸습니다. 내야에 갇힌 타구 1루수 최항 선수가 첫 선수고요. 오, 몸쪽 깊었습니다.
야구 어려워요.
예. 뒤로 가는 파울.
좀 안정적인 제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그런 투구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운드볼 1루 볼 2의 카운트. 헛스윙 2-1.
그런데 김성진 타자가 욕심을 좀 내봤습니다.
네. 살짝 낮았습니다. 3-2 풀카운트. 풀카운트. 스윙 삼진 아웃. 이렇게 김성진 선수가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실점 위기를 탈출하고 있는 김정우.
김정우 선수로 교체됐습니다. 2018년 SK 1차 지명 선수예요. 99년생 1승 1패 3세이브 2.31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고 최근 등판이 5월 11일 두산.
퓨처스 지금 랜더스 마무리를 보직을 맡고 있죠.
네.
1군 경험도 있고요.
1년에 상무에서 역시 뛰었었어요. 김정우 선수.
그래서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도 함부로 갈 수 있는 팀이 아니죠.
아니에요. 예.
아마 상무 출신들만 뭐
바깥쪽 원볼.
하면 할 기대가 된다고 했었잖아요. 바로 예, 3안타를 쳤는데 친 것 때문에 욕심이 생기면 이제 흐트러지는 거고,
그리고 나서 계속 안타 쳤잖아요. 예. 있죠. 예. 스윙.
공은 훤히
아하, 결국 그 <laughs>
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공이 지금 눈에 잘 보이거든요.
예.
타석에서는 좀 반신반의해요.
예.
초구의 공 또 다른 결과를 만들었을 수 있었을 거예요.
예. 자, 방망이 끝에 걸린 타구 우익수가 라인 쪽 이동해서 잡아냅니다. 경기 끝나고 나서 아직 뭐 결과를 장담하기는 좀 이릅니다만은 박치환 감독 아니 뭐 이기면 뭐해 잘 3구 높은 볼 대처합니다. 유격수 킬 넘깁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예. 지도자 역할이 아닐까 싶습니다.
당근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박찬 감독이
네. <laughs> 이거 바깥쪽 볼. 스윙.
이 3 선수들은 본인의 위치에서 안주하기 시작하면 나태해질 수 있거든요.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3아웃. 잔루는 2루와 1루였습니다.